32인치 대화면 QHD, LG 32QN650 써봤습니다. 모니터 하나 바꿨을 뿐인데 작업 효율이 달라졌습니다. 디자인 속에 깔끔한 슬림 베젤, 높이 조절 가능한 스탠드. 32인치지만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요. 슬림한 베젤 덕분에 화면 몰입감도 좋고 스탠드로 높이 조절까지 됩니다. 화질 패널 설명. QHD 해상도, IPS 패널 선명하고 정확한 색상. 2560x1440 QHD 해상도에 IPS 패널을 탑재해서 시야각도 넓고 색감도 굉장히 정확해요. 작업 환경 데모 컷, 엑셀, 웹서핑, 영상 시청까지 넉넉한 공간. 32인치니까 한 화면에 여러 창 띄워도 거슬리지 않아요. 업무용, 영상용 모두 만족입니다. 눈 보호 기능, 플리커 프리 low blue light. 장시간 사용할 때 눈이 덜 피로한 게 진짜 좋아요. 눈 건강 챙기고 싶다면 무조건 체크할 기능입니다. 포트 and 연결성, HDMI x2 DP 포트 오디오 출력. 기본적인 포트는 다 갖췄어요. 노트북, 데스크탑, 콘솔까지 연결 OK. 마무리. 사무용 모니터 고민 중이라면 LG 32QN650 추천. 화질, 크기, 기능까지 균형 잡힌 LG 32QN650. 사무용, 영상용 모니터로 딱입니다.